안녕하세요, 겜플리입니다. 요즘 할 게임 정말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신작 게임들도 별 볼 일 없고요. 재미없는 게임들 하지 마시라고 숨겨진 갓겜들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어떤 게임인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같이 게임하러 가볼까요? 블리치 브레이브 소울즈는 유명 애니 기반으로 만들어진 수집형 rpg 게임이에요. 나온 지는 칠 년이 넘은 장수 게임이지만 현재 칠 주년 기념 이벤트로 다양한 풀초월 캐릭터 선택권 등 다양하게 뿌리고 있어 추천하게 되었어요. 스토리는 애니 기반으로 만들어졌다 보니 내용 재미는 보장되어 있는 게임입니다. 게임 방식은 세 명의 캐릭터가 파티에 편성되고 몬스터들을 잡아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방식입니다. 캐릭터의 속성은 다섯 가지가 있고 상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상성에 맞게 배치하여 플레이를 수월하게 이끌 수 있습니다. 버릴 캐릭터들이 없고 다양한 컨셉을 가진 캐릭터가 있어 수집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배틀, 아레나, 천개문, 공투, 레이드 등 다양한 컨텐츠들이 있기 때문에 재밌게 할 수 있었어요. 여러 유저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컨텐츠들이 많고 해외 유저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매칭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다양한 이벤트로 오랜 기간 사랑받고 있는 수집형 알피지를 찾으신다면 블리치 브레이브 소울즈 추천합니다. 라즈베리 메쉬는 도트 스타일의 로그라이크 액션 게임인데요. 죽을 때마다 강해지며 다양한 무기 수집과 타격감이 일품이라 반복 플레이가 지루하지 않더라고요. 게임 방식은 맵마다 등장하는 몬스터를 잡고 보스방까지 도달하고 처치한 뒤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는 방식입니다. 게임 난이도는 상당한 편이다 보니 다양한 무기 획득하고 구르기 활용으로 적들을 물리쳐야 해요. 무기마다 특징이 다르고 초반 스테이지 진입하기 전 보물상자에서 좋은 무기를 얻고 가는 운도 중요하더라고요. 죽으면 강해진다는 이유가 초반에는 능력과 아이템들이 전부 잠겨있지만 점차 보물상자와 소울상점 통해서 획득하게 되면 계속 지니고 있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다양한 난이도가 있기 때문에 반복 플레이가 무척 중요하고 한 번에 모두 얻을 수 없는 점이 있기 때문에 다양한 난이도 플레이가 필수입니다. 무료로 플레이가 가능하고 정통 로그라이크 액션을 좋아하신다면 강추하는 게임입니다. 월드 플리퍼는 핀볼 액션이라는 독특한 타입의 수집형 알피지가 합쳐진 게임이에요. 나온 지는 좀 됐지만 나올 당시 상당한 갓겜이라 평을 받을 정도로 괜찮은 게임이라 추천하게 되었어요. 스토리는 용자 라이트가 저주에 걸려 짐승으로 변했고 본래의 모습으로 돌아가기 위해 모험을 하는 내용입니다. 게임 방식은 메인 세 명, 서포트 세 명이 한 파티가 되어 핀볼처럼 캐릭을 튕겨 몬스터를 잡아 스테이지 클리어하는 방식입니다. 흔히 볼 수 없는 핀볼 방식을 채택했기 때문에 월드 플리퍼만의 개성이 살아있다고 생각해요. 보스 배틀, 미궁, 챌린지 싱글 배틀, 이벤트전 등 다양한 컨텐츠가 있기 때문에 질릴 틈이 없는 게임이라 생각합니다. 컨텐츠를 통해 캐릭터 육성템과 각종 재화들을 뿌려서 놓치면 안되고 반드시 돌아주셔야 합니다. 꾸준한 이벤트로 유저들에게 많은 재화를 뿌려서 복귀 유저와 신규 유저들이 플레이하기 좋다고 생각해요. 월드플리퍼 강추합니다. 초능력자 키우기는 사이버틱 아기자기한 도트 그래픽의 방치형 게임인데요. 일반 고정되어 있는 이동 방식의 흔한 방치형 게임이라기보다는 여러 유저들을 볼 수 있는 오픈 월드 형식의 방치형 게임입니다. 게임 방식은 기존 방치형들 게임처럼 자동으로 사냥한 후 획득된 재화들로 스탯, 초능력과 장비를 착용하여 전투력을 올리는 방식입니다. 초능력이라고 불리우는 스킬은 기본, 생존 util, 광역, 강화로 세분화가 되어 있어요. 컨텐츠는 지하상가, 가상공간, 던전 방어전, 월드보스전이 있습니다.
최소 사 사십일 스테이지를 돌파해야 컨텐츠 해금이 됩니다. 여러 유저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점과 꾸미기를 통해 다양한 코스튬을 활용해 나만의 룩을 만들 수 있는 점이 신선했습니다. 사이버틱한 도트 그래픽 오픈 월드 방치형 게임을 찾으신다면 초능력자 키우기 추천드립니다. 탕탕특공대는 한동안 핫했던 뱀파이어 서바이벌과 같은 방식의 게임이에요. 무기와 방어구를 획득하여 착용하고 무기마다 모션이 다르기 때문에 손에 맞는 무기 착용이 필요해요. 게임을 시작하면 착용된 장비로 사냥하고 빠르게 레벨업하여 스킬을 획득해주셔야 합니다. 스킬은 무기 스킬과 지원품이 있고 무기 스킬과 지원품 조합을 통해 무기 스킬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이 게임 특징은 시간이 지날수록 몬스터들이 빠르게 많아지고 좁혀옵니다. 좁혀오는 몬스터들을 편안하게 잡기 위해서는 빠른 레벨업과 적절하게 조합된 스킬이 필요합니다. 육성된 캐릭터로 아슬아슬하게 좁혀오는 몬스터들을 잡아 제한시간 십오 분 동안 버텨주세요. 일일 이벤트, 순찰, 도전 같은 재화를 수급할 수 있는 컨텐츠도 존재합니다. 한 판에 약 십오 분 정도 걸리니 킬링 타임으로 좋은 게임입니다. 서바이벌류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